평화의 소녀상 옆에 앉아 정태운. 한복을 입은 작은 소녀는 파르르 떨고 있었다. 단정히 앉아 있지만 치욕과 분노를 삭이며 속울음하고 있었다. 두려움과 무서움과 설움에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부끄러웠다. 소녀는 가족을 먹여 살리고자 사탕발림의 유혹과 회유에 넘어간 자신을 원망하고 있었다. 그 숭고한 역사와 정신을 잇고자 이 평화비를 세운다. 수요 집회 천 번째 날 시민의 모금으로 2011년 12월 14일 서울 종로구 일본 대사관 앞에 반성 없는 일본군의 만행을 알리고자 처음 세운 평화의 소녀상. 어리디 어린 소녀는 아픔을 딛고 자라고 자라 할머니가 되었고 흙으로 돌아가고 있건만 말로 표현하기 힘든 작태를 저질른 일본 정부는 반성할 줄을 모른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사람을 우리는 금수만도 못하다고 일컫는다. 우리는, 나는 소녀상 옆자리에 앉아 소녀를, 우리의 할머니를 꼭 껴안아 본다.